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이 함께해 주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각 시군 피켓과 시군기 그리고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시군기와 선수단이 입장할 때 열렬히 환영해 주시고 특히
귀여워. 최대한 넣어서 먹어, 넣어서.
아니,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은 거야.
너무 많지 않아?
냅다 1리터 사버림. 아, 뭐야.
1리터에 플러스 리필이야?
어, 근데 빨대를 하나밖에 안 주셨네. 이거는 아마 물티슈. 물티슈로 샀어. 근데 진짜 오늘 아무것도 안 먹고 손이 벌벌벌 떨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야, 근데 좀 빨리 먹어라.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
어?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진짜 저기서 보면 개꿀일 것 같아. 조명 위에서.
저기 가운데 뚫려 있는 것 같아. 저 이렇게 아마. 그래서 사진 너가 찍을 거지, 영상?
아니, 안 찍었어, 오늘 오면서.
없을까? 맛 없을 것 같아.
왜 이렇게 뭔 헛소리야. 그럼 이렇게 찍어가지고 내 손이 네 고리 안에 들어가 있는데.
내가 먹어야지.
조졌네.
안 먹었어, 신랑보다.
어때?
와, 조졌다.
맛있어?
개 맛있다.
내놔.
드론의 점화된 후 드론이 성화대로 날아가 최종 성화대에 점화가 되겠습니다. 제61회 전라남도 체육대회 성화 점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최종 주자인 안태석 감독에 의해 성화가 드론에 점화되겠습니다. 성화 점화!
저거까지 만들어준다고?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제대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 자, 드디어 이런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 순천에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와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렇게 얼굴들 직접 뵙고 노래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반갑습니다. 자, 실제로 만나니까 반갑죠? 실제로 만나니까 TV보다 좀 날씬하죠? 이쪽도 한번 인사해볼까요? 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전라남도 체육대회 주최 행사인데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 오셨으니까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뒤에 2층도 잘 보이세요? 자, 우리 2층 함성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1층부터 듣겠습니다. 하나. 엄마, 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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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랑은 얼마나.
감사합니다.
있잖아 너에게만 보여줄게.
왔으니까 먼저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오랜만이, 아유, 오랜만이에요.
아, 반가워요. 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저희가 지역 행사를 못 가다가 <laughs> 저도 목이 메어요.
목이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저희가 지역 행사를 왔는데요. 2년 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 속에서도 저희한테만 빛나는 판타지! 판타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판타지 분들의 함성 소리가 서울까지 들린다는 소문이 들리지 뭐야?
그러니까
아니 <laughs>
아, 이게 뭐야?
그렇지.
고속도로를 타고 오는데 판타지들 함성 소리가 거기서 들리더라고요.
아, 진짜 카니발에서 응원 소리 들으면서 왔어요.
네.
아니, 저희가 최근이라면 최근이라 할 수 있겠는데 콘서트를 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만 해도 이 함성을 못 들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이게 저희도 더 신나고 뒤에 무대들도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온 만큼 다음 곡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다음 곡은 이제 또 저희가 또 감성적인 발라드를 준비해봤는데요. 한 번 더 사랑하자라는 노래 아세요? 그럼 열심히 불러볼 테니까 한번 재밌게 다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안녕. 대답도 잘하네요, 이제.
아이고 이뻐라.
이걸 마지막으로 불렀을 때 이제 9명 다 같이 있었던 콘서트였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이제 오늘 저희 이렇게 오는 거 멤버들 다 연락받고 되게 응원 많이 해줬어요. 잘 갔다 오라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들 건강하게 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저희도 다른 멤버들 빈자리 잘 채워서 이렇게 앞으로 활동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가 또 팔도 강산 나인이지 않아요, 저희가.
네네.
전국 팔도를 많이 다녔다고 해서 약간 팔도 강산 나인으로 불리는데 <laughs> 오늘 순천에 온 만큼 되게 좋은 공기 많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또 마지막 네.
근데 근데 우리 한 명씩 인사 안 했다.
왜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
그래, 인사해야 되겠다.
우리 새로운
제일 중요한 게 깜빡했네.
아, 그러네. 저희가 아직 얼레벌레예요.
네,
처음이라.
우리 찬이부터 한번 쭉 가볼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SF9 막내 찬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F9 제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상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SF9 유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SF9 휘영입니다.
와우, 안균.
네, 바지가 커서 고생하고 있는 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또 오늘 연령층이 되게 10대부터 되게 골고루 이제 분포되어 있는 걸로 들었는데 정말 저희를 아시는 팬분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관객분들도 오늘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사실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즐거운 것도 있고, 뭐 이제 또 6명으로 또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됐으니까 일단은 뭐 나머지 지금 뭐 로운이나 영빈이 형, 뭐 인성이 형도 정말 많은 응원을 해주더라고요, 사실.
네네네. 맞습니다.
자주 통화도 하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통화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되게 잘 지낸다고 항상 거기서도 판타지 걱정뿐이니까 다들 네. <laughs> 걱정 안 하시면 좋겠고.
뭐 얘기를 좀 더 해보죠. 뭐 저희가 시간이 좀 아직 남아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오늘 여러분 <laughs> 왜요?
저는 저기를 보지 않겠어요. 여러분만 보고 얘기하려고요.
아, <laughs> 오늘
네. 빨리 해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근데 어떠세요? 이렇게 또 함성을 내면서 뭔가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전 너무 좋아가지고. 예, 여러분 그 카이막 많이 드셨나요? 아, 좋으시겠네요. 저는 못 먹었어요.
아니 전 궁금한 게 있어요, 다원 씨.
네네.
저희 팬분들도 콘서트 이후로 함성을 처음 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그쵸, 그쵸.
이게 또 소리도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맞아요. 저 클래퍼 싫어요.
맞아요, 맞아요.
목소리가 커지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돼요,
<laughs> 아, 요즘
아니
여러분.
뮤지컬을 해가지고.
뮤지컬 해가지고 요즘 이렇게요?
좋아. 아, 뭐 진짜 오늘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아기 안균이가 머리를 예쁘게 길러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머리를 예쁘게 길렀어요.
열심히 길렀습니다.
열심히 길렀군요.
네.
주호 씨는 염색을 했나요?
아니요.
갈색, 약간 갈색 머리.
그게 다 염색한 줄 아시는데 그냥 냅뒀더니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냅뒀더니 그렇게 됐고.
아니 다원 씨는 볶으신 거예요?
아, 저는 이제 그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길어가지고 염색, 아, 뭐야, 펌을 좀 했고요.
아, 네네.
네, 여러분.
빨리 해요?
<laughs> 제가 다원이가 저기를 안 봐도 제가 저길 봐가지고요.
아니, 그러면은 마지막 곡을 우리 찬희 씨가 한번 소개를 해줘 보면 어떨까요?
<laughs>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일단 저는 촬영할 때 이렇게 여기 왔었는데 장소에 다시 한번 오게 돼서 너무 뜻깊고 음식이 되게 맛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즐기시다가 배고프실 때 맛있는 음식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뭐죠?
마지막 곡은 저희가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화끈하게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즐겨요.
Let's go.
같이 놀아봅시다.
우와.
자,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판타지분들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좋은 곡으로 나옵니다. 조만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고맙습니다. SF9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이제 조금 기분 많이 좋아지셨죠? 우리 오빠들 또 보니까.
같이 좋은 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네, 안녕하세요. 와, 저는 순천에 올 때마다 정말 무한 감동인 것 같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관객분들이 꽉 자리를 메워주셔서 이보다 더 감동이 없을 수 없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아, 감사합니다. 와, 우리 순천 시민 여러분 다 나오신 것 같은데 다 오신 거 맞죠? 와, 한 보기에는 한 10,000명 정도 오신 것 같은데 우리 순천 시민 다시 불러주실 거죠? 다시 불러주면 가인이가 어쩌든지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또 열심히 방송 활동도 하고 있고요. 어제는 또 그 SNL 아시죠? SNL 또 녹화를 또 했어요. 내일 방송하니까 많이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는 이어서 신나는 노래 앨범 수록곡 중에 밤차에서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세상에 이렇게나 호응을 많이 해주시고 박수 치신 분들은 어쩌든지 복 많이 받으실 것이고 박수 안 친 분들은 나는 몰라. <laughs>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나는 메들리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용두산 에너지 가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 다 같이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순천 시민 여러분, 아니, 순천 왔다가 메들리 안 하고 가면 어쩔 뻔했어? <laughs> 참말로. 우리